안녕하세요. 연애대학 심리학과 신박사입니다. 오늘은 당신이 좋아하는 사람에게 사랑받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7개의 간단한 질문을 하겠습니다. 각 질문에는 점수가 있으니 잘 더해주세요. 질문 1. 좋아하는 사람은 몇 살인가요? 1. 20살 미만. 2. 20에서 40살 미만. 3. 40에서 60살 미만. 4. 60살 이상. 1번의 점수는 3점, 2번의 점수는 2점, 3번의 점수는 4점, 4번의 점수는 1점입니다. 질문 2. 좋아하는 사람의 매력은 무엇인가요? 1. 얼굴 스타일. 2. 성격 분위기. 3. 돈, 경제력. 4. 위치, 권력. 1번의 점수는 3점, 2번의 점수는 2점, 3번의 점수는 1점, 4번의 점수는 4점입니다. 질문 3. 좋아하는 사람의 성별은? 1. 여성이며 이성이다. 2. 남성이며 이성이다. 3. 여성이며 동성이다. 4. 남성이며 동성이다. 1번의 점수는 3점, 2번의 점수는 2점, 3번의 점수는 4점, 4번의 점수는 1점입니다. 질문 4. 당신은 어떤 연애를 좋아하나요? 1. 항상 웃으면서 사이좋은 연애. 2. 열정에 불타는 연애. 3. 서로 자극을 주며 성장하는 연애. 4. 간섭 없이 자유로운 연애. 1번의 점수는 3점, 2번의 점수는 2점, 3번의 점수는 4점, 4번의 점수는 1점입니다. 질문 5. 당신이 좋아하는 사람과 성격이 잘 맞나요? 1. 완전 안 맞는다. 2. 안 맞는 것 같다. 3. 잘 맞는 것 같다. 4. 모르겠지만 잘 맞았으면 좋겠다. 1번의 점수는 1점, 2번의 점수는 4점, 3번의 점수는 3점, 4번의 점수는 2점입니다. 질문 6. 당신은 낯가림이 있나요? 1. 낯가림이 있는 것 같다. 2. 낯가림이 심하다. 3. 낯가림이 없다. 4. 아주 조금 낯가림이 있다. 1번의 점수는 2점, 2번의 점수는 4점, 3번의 점수는 1점, 4번의 점수는 3점입니다. 질문 7. 좋아하는 사람을 얼마나 좋아하나요? 1. 조금 관심 있는 정도. 2. 꽤 좋아한다. 3. 완전 좋아한다. 4. 사실 잘 모르겠다. 1번의 점수는 4점, 2번의 점수는 2점, 3번의 점수는 3점, 4번의 점수는 1점입니다. 질문은 이것으로 끝입니다. 오늘은 모든 진단 결과를 보는 것을 추천해요. 영상을 잠시 스탑 정지하고 얻은 점수를 모두 더해주세요. 점수를 다 더하셨나요? 그럼 결과 발표를 하겠습니다.
점수가 7에서 10점인 사람. 당신은 관리 능력이 있고 개성이 넘치는 사람입니다. 내가 해야 할 일을 남에게 맡기기 싫어해요. 당신은 스스로 다 관리하고 싶어해요. 그것은 당신이 관리를 잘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개성적인 당신은 내가 하기로 결정했다면 그것을 합니다. 주변 사람들의 부정적인 의견에도 쉽게 꺾이지 않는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 당신은 어쩌면 연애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관심이 있는 사람이 있더라도 적극적으로 다가가지 않는 것 같아요. 만약 사랑받을 수 있는 방법이 정말로 필요하다고 느낀다면 다음 진단 결과를 계속 봐주세요. 연애보다 다른 것에 집중하고 싶다면 다시 연애에 집중하고 싶어질 때 이 영상을 봐주세요. 점수가 11에서 22점인 사람. 당신은 끈기 있고 인내심이 있는 사람입니다. 당신은 꼭 손에 넣고 싶은 것이 있을 경우에 보통 사람보다 더 높은 끈기를 발휘할 것입니다. 그렇다고 평소에 엄청 고집이 세다는 것은 아닙니다. 절대 양보할 수 없는 것이 생겼을 경우에 엄청난 끈기와 고집을 발휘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스스로 하고 싶어서 시작한 일에도 보통 사람보다 높은 인내심을 보여줍니다. 스스로는 인내심이 좋다고 생각 안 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인내심이 강한 사람들은 힘든 것을 모르고 계속한다는 특징이 있어요. 주변 사람들은 그런 당신을 대단한 노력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주변 사람들이 자신과 비교했을 때 훨씬 높은 영역에서 열심히 하는 당신을 보고 감탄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 당신은 연애에 있어서도 노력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좋아하는 사람이랑 어떻게 하면 잘 될까? 그 사람이 날 좋아했으면 좋겠다 라고 생각하며 조금이라도 스스로를 성장시키려고 열심히 하고 있을 거예요. 눈에 보이는 노력을 하고 있지 않다고 해도 그 사람을 계속 생각하는 것 자체가 노력입니다. 그만큼 시간을 소비하고 있으니까요. 그렇게 열심히 하는 당신이 좋아하는 사람에게 사랑받는 방법은 칭찬의 삼각관계라는 방법입니다. 구체적으로 어떻게 관리하는 것이냐면 일단 첫 번째로 좋아하는 사람을 칭찬합니다. 좋아하는 사람이 칭찬해줬으면 하는 포인트를 찾아서 그 부분을 계속 칭찬해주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당신이 좋아하는 사람이 성실하다는 칭찬을 받는 것을 좋아한다고 해봅시다. 그 부분을 계속적으로 칭찬해보세요. 그럼 상대방은 저 사람은 날 성실한 사람이라고 생각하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사실 이것만 해도 그 사람은 당신을 의식하게 되며 좋은 감정을 생기게 해줍니다. 거기서 더 효과적인 방법을 소개할게요. 다른 사람에게 같은 내용으로 칭찬하는 것입니다. 좋아하는 사람과 친분이 있는 사람에게 같은 내용으로 칭찬을 하다 보면 그 사람은 지인들과 대화를 하면서 다른 사람에게도 똑같은 칭찬을 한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이것이 왜 효과적이냐면 사람은 자꾸 같은 내용으로 칭찬을 받으면 자신에게만 칭찬을 해주고 있다는 착각을 합니다. 자신에게만 칭찬을 해준다 생각하고 있었는데 다른 사람도 칭찬받는 것을 듣는다면 약간 질투심 같은 것이 생겨납니다. 성실하다는 칭찬은 자신만 받고 싶다 라는 생각이 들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무슨 일이 일어나냐면 좋아하는 사람, 나중에 칭찬받는 사람, 당신으로 삼각관계의 구도가 완성이 됩니다. 당신이 좋아하는 사람은 당신을 의식하게 되고 당신이 생각하는 성실한 사람 1위가 되고 싶다고 생각해요. 그것이 조금씩 나를 인정해달라 라고 말하는 감정으로 바뀌게 됩니다. 사람은 정착된 캐릭터나 포지션을 편안하게 느끼는 동물입니다. 그래서 그 포지션이 위협받는 것 같으면 그 포지션을 다시 찾기 위한 행동을 할 거예요. 예를 들어서 반에서 가장 재밌는 A라는 사람이 있는데 모든 사람이 그 A라는 사람이 가장 재밌다고 늘 이야기했다 칩시다. 그런데 전학생으로 B라는 사람이 나타나서 재밌고 센스 있다는 칭찬을 받게 되었다고 했을 때 원래 재밌다고 칭찬받던 A는 어떤 기분이 들까요? 이 반에서 가장 재밌는 사람은 나야! 라는 생각이 불타오를 것입니다. 그래서 더 재밌는 행동을 하게 됩니다. 지금 소개하는 테크닉은 인간의 습성을 이용한 것입니다. 이때 주의할 것은 최종적으로 좋아하는 사람에게 첫 번째 포지션을 되돌려줘야 하는 것입니다. 너는 내가 아는 사람 중에 가장 성실한 사람이야 라고 말하는 것이 좋아요. 그렇게 하지 않으면 그 사람은 삐지게 되고 삐져있는 상태에서 당신에게 좋은 감정을 갖게 하는 것은 어려운 일입니다. 점수가 23에서 28점인 사람. 당신은 낙관적인 사람입니다. 뭔가 고민되거나 싫은 일이 있다 해도 결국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주변 사람들은 그런 당신을 에너지를 받을 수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해요. 그건 당신의 사고방식이나 살아가는 방법이 주변 사람에게 좋은 영향을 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 당신은 연애에 있어서 적극적으로 하려는 마음가짐을 가지고 있어요. 잘 안 되는 일도 있지만 여러 가지 방법을 써서 좋은 기분을 유지하려고 해요. 그런 당신이 좋아하는 사람에게 사랑받을 수 있는 방법은 긍정적인 말입니다. 어떻게 하는 방법이냐면 예를 들어 좋아하는 사람 이름이 영희라고 합시다. 영희와 함께 있으면 즐거워. 영희가 그것을 한다면 나도 하고 싶어. 등 긍정적인 말투를 많이 사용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말함으로써 상대방은 당신에게 긍정적인 느낌을 받게 됩니다. 사람은 호의를 받게 된다면 그 사람에게 좋은 감정을 갖게 됩니다. 이것만으로 충분히 당신을 의식시킬 수 있지만 당신을 더 관심 있게 볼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부정적인 말과 긍정적인 말을 함께 사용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나 놀이기구 진짜 못하는데 너랑 함께하면 재밌으니까 놀이공원 가고 싶어. 나는 그걸 못하지만 너와 함께라면 할 수 있어 라고 처음엔 부정적인 내용을 말함으로써 좋아하는 사람은 나는 긍정적인 인상을 주고 있구나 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그리고 당신의 감정을 느끼고 당신에게 좋은 마음을 주고 싶어하는 심리가 됩니다. 다만 주의할 점은 너와 함께라면 가고 싶어를 너무 많이 한다면 상대방이 부담을 느끼기 쉬우니 너무 많이 하면 안 됩니다. 결과 발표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테스트는 어떠셨나요? 어떤 결과가 나왔는지 댓글로 알려주세요. 오늘 테스트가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